토요일 날 이제 산불이 발생했다는 이제 뉴스를 접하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일요일 날을 저희가 새벽에 이제 긴급하게 선발대를 이제 꾸려서 산청이랑 의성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었고요. 저희가 현장에 아침 아홉 시에 도착했습니다. 당시에는 일단 소방차들이 이제 엄청 많이 모여 있었고, 그다음에 소방 헬기들이 이제 운동장으로 계속 어, 주유하러 내려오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이재민 대피소에는 그 당시에 한 팔십여 분 정도가 이제 대피해가지고 어, 이재민 대피소 안에서 이제 숙식을 이제 해결하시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거는 거기 요양원이 있었습니다. 거기도 이제 산불로 요양원 전체 이제 그 노인분들이랑 요양보호사분들이 전부 다 대피를 해오셨는데, 제가 간 날이 이제 둘째 날이잖아요. 네. 일요일이었고 그래서 이렇게 물품을 구매하거나 이렇게 물자를 구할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없었습니다. 근데 음. 그 이제 요양보호사분들께서 어르신들 이제 밤에 케어할 기저귀가 없다고 네. 그런 거를 좀 이제 군청이랑 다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일요일이니까 구할 수가 없어서 저희는 다행히 이제 저희 고운사 요양원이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운사 요양원에 좀 협조를 구해서 이제 급하게 좀 구해다가 어, 그날 한 이, 삼 일 정도 예, 저희가 지원을 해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